오늘의 룩. 추리닝 바지와 그물 망사 니트 입고 오늘은 외출을 합니다. 오늘은 친구가 휴가여서 그 친구도 임산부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저것 꿀팁도 얻을 겸 밥도 같이 먹고 수다도 떨 겸 해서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의 배. 지금 아직 공복이고요. 공복배 이 정도? 오늘이 20주 며칠이지? 한 4, 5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가방은 이 아이를 가져갈 건데 리타님이 선물해주신 모루 인형 키링과 함께 갑니다. 얘 때문에 요즘 너무 귀여워 죽겠어요. <laughs> 귀여워.
너가 나올 건가?
응, 나 저 핸드폰 좀 줘.
못해서 그래. 맨날 이래. 집에 가서 말이 많으면은 야, 오빠 회사에서 오늘 말을 많이 못해서 그래. 이러고.
결국엔 그냥 말이 많은 거잖아.
어. 그럼 우리 한번 먹어볼까?
응, 응, 응.
너 계속 얘기해.
<laughs> 아니, 아니야. 나도 먹어야지. 맛있지, 이거.
응,
그래서 나도 후렴 먹으려고.
응. 오늘?
이거 오빠가 사오면.
병원 또 언제 가?
다음 주.
음,
남자를 이해를 못해.
음. 근데 너가 살이 붙은 게 느껴져?
근데 몸은 모르겠어. 배 말고는. 아직은.
지금 얘 몇 그램이야?
저저번 주였나? 277g이었나?
너 20주 때 몇 그램이었지?
그러니까 나도 하려고 했다가 괜히 이걸로 내가 스트레스 받을까 봐.
응. 음, 음, 음.
아, 얘가 왜 이렇게 작지? 애가 왜 이렇게 크지? 막 이러면서.
음. 옆에 너무 조그맣게 나온다, 너. 오빠한테 이거는 뭐 같이 찍자, 하나만 찍자 막 이랬던 게 생각이.
그 일산?
어.
아, 오.
몰라, 나와도 돼.
짠! 파스타 두 개가 다 나왔습니다. 아니, 아니야. 그거 있어도 상관없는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자를 하나씩 먹읍시다.
아, 관자도 있구나.
그러네.
나 이거 먼저 먹어.
어. 음, 음,
맛있어? 괜찮아? 그때 입덧할 때
음. 입덧할 때 이게 들어갔어?
그니까 갑자기 땡긴 거야.
아, 그래?
그래서 먹었는데 괜찮았어.
나는 생각하면 다 못 먹겠다? 근데 막상 가면 또 다 먹어.
음. 아, 오, 오, 맞아.
응, 응.
약간 그런 것도 있고.
가기 전에는 조금, 아, 별론데 싶은데.
음.
근데 뭐야, 커피가 마시고 싶은 거야 요즘.
디카페도 먹어. 응.
그래서 그런 거를 한 잔씩 먹는데.
너네들 커피 전문가 같이 사는데 <laughs> 그런 걱정을 해.
그러니까 근데 디카페인이 없지 집에. 그래서 오빠가 또 사놓겠다고 하면은 내가 그건 또, 아, 내가 얼마나 먹는다고 이러면서 안 해놓고 꼭 오빠 먹을 때 디카페인은 없어.
아, 어, 굳이? 어.
있어야 되고 그 뭐가 좋은지도 혹시 뭐 브랜드 같은 거 그거 나 적었었는데, 근데 이거 말고 풀하우스 이거는 이렇게 여기 손 껴가지고 약간 이렇게 여기다 손 껴가지고 이렇게 내가 이렇게 고정하는 거거든 여기를. 그리고 이게 더 뭔가 내가 조절할 수 있어서 더 당길 수도 있고 풀 수도 있어서 좋더라고. 이런 것도.
저희는 지금 오빠 퇴근하고 아기 침대를 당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신생아 아기 침대를 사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찾아보고 이제 친구한테도 물어보고 했는데, 그거는 쓰는 기간이 엄청 이제 얼마 안 되고 다른 분들도 이렇게 당근이나 이렇게 중고로 이제 많이 사신대요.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얼마 안 쓰는 거에 막 좀 이렇게 큰 돈을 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아기 침대를 지금 당근을 하러 가고 있고, 이제 그 매트리스 커버라든지 아니면 그 아기 침대에 이제 사면에 붙이는 그 가드 정도만 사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가드도 친구가 애 키워본 친구 말로는 가드가 진짜 필요가 없대요. 애기가 오히려 안 보이고, 어차피 신생아 시절에만 쓰는 거라 뒤집기 하면 이제 그 침대를 못 쓰게 돼서 어차피 가만히 누워만 있는 아기한테 쓰는 거기 때문에 가드도 사실상 크게 필요 없다 해서 우선은 가드도 안 살 생각이고, 우선은 오늘 애기 침대 상태 좋은지 가서 확인해보고 구매를 하고 오려고 합니다. 지금 <laughs> 당근으로 침대를 가져왔는데 저희 차가 세단이어가지고 이거를 분해를 해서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옆에 공터에서 잠깐 최소한으로 분해를 하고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제 다 분해해서 싣고 집으로 갑니다.
엽떡 맵도네.
감사합니다. 우와, 되게 무슨 오마카세 약간.
그러네. 정갈한 약간.
하나만 딱 나오는 거 있잖아. 아니, 만두가 엄청 튼실해.
그니까.
여기 메뉴판에 나와 있는 게 다인가?
여기 식당은 이게 다고 여기.
와, 나 곱창 쌀국수 처음 먹어보잖아.
어, 진짜 맛있어. 진짜 진하고 너 술 안 먹었는데 해장되는 느낌일걸?
그러니까. 아, 진심 이게 메인이다, 언니.
밥도 짱인데?
아, 나 나와?
<laughs> 엄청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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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아, <laughs> 나 나와 보라는 줄 알았어.
그림자가 안 나오게끔 하고 싶었던 건데. 아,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아, 진짜 왜 저래? 이거를, 아, 이거 뭐야? 아, 여기 이렇게.
다 그렇게 먹는 그건가 보다.
네, 잘 먹겠습니다.
뭐야?
이건 완전히 뭐 국자네?
오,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미친, 내가 한 입에 확 흘리다니. 어때, 어때? 괜찮아? 맛있어?
완전 해장각이야, 진짜.
그지, 그지? 왜, 왜?
아, 이 금리 빠졌잖아.
그쪽으로 먹지 마.
그러니까.
어.
까먹고 또 이쪽으로 먹고 있어.
아, 그래, 이게 임신 중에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이라 그랬어.
아니, 근데 무슨 만두 먹다가 배추김치 조금 먹었거든?
<laughs> 짜증나. 진짜 뭐 씹다 막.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다.
나는 이런 거 못 입혀봐서. 네네.
아, 모자까지?
응.
어.
애기 딸꾹질 한단 말이야.
아, 고마워.
추우면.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진짜 one shot one kill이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아니, 내가 커피 안 마시잖아. 커피가 그렇게 먹고 싶어.
아, 정말?
응, 신기하지?
그럼 디카페인으로 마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못 먹는 거에서 오는 그런 건지.
나는 내가 그거 진짜 소주를 먹는데 소주병이 진짜 이만해. 근데 그걸 입에 딱 꽂고 꿀꺽꿀꺽 이렇게 먹는 거야. 그런 꿈을 꿨었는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었네, 진짜.
나도 소주, 어, 나도 술 먹는 꿈도 자주 꾸고.
아, 그치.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안 먹는데. 애기들 나중에 가져서 그래. 아, 그래서 먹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막 개인 카페는 막 애기 용품 주잖아.